일 대일로 붙읍시다. 파티. 내가 이기면 그냥 얌전히 돌아가시고 형님이 이기면 형님 마음대로 하세요. 콜?
단순한 사람이에요. 아시잖아요. 분위기 휩쓸려서 나섰을 거예요. 더 이상 부탁하지 않을게요. 마지막으로 아저씨가 물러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.
닫어.
회장님.
아, 형님. 아, 형님까지 왜 이러십니까, 진짜. 태호 씨 정신 차려. 이건 아니잖아. 굳이 형님하고 꼭 싸워야겠어? 아는지 모르겠는데 서열 건너뛰는 건 파티 규칙 위반이야.
중간 서열이 동의하면 상관없잖아. 근데 이거 누굴 응원해야 되나? 어? 장태호가 이기면은 형님으로 모셔야 되는데. <laughs>
태호 씨!
적당히 해. 우돌이 길판이 아닌 게.
명색이 넘버 투인데 핸디캡이 있어야 되겠지. 난 주먹만 쓴다.
경로 우대 차원에서 어드밴티지를 드려야죠. 저도 발은 안 쓰겠습니다.
도시의 법칙 파티를 열어. 도시의 법칙. Yeah, uh, 바닥부터 꼭대기까지 살아남는 게 방식 전부 독창 잃을 게 없으니 뛰어들 수밖에. 달리 보면 아름답고도 순수한 게임 huh? 약육강식 불변의 방식 먹지 않으면 먹히는 도시의 법칙. Welcome to jungle 무법지. 아스팔트 위를 매일 달고 저 뜨겁지. 내 승률을 점쳐봐. 너가 정상을 노린다면 나를 거쳐가. Yeah, 자신 없으면 병이나 해. 왜냐면 여긴 only the strong survive.
JTBC.